세상은 참 불공평합니다. 열심히 해서 잘 되는 사람이 있고 열심히 해도 잘 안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운이라고 합니다. 다가오는 미래를 준비하시어 아름답고 즐거운 인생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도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사주팔자 8글자를 가지고 초보자들도 쉽게 간단하게 풀이할 수 있는 방법 첫 번째가 됩니다. 첫 번째는 이 사주팔자 8글자 안에 목화토금수가 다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를 확인해야 되는데, 이 자리가 태어난 연도죠. 태어난 연도는 태어난 년, 이 자리가 태어난 월, 이 자리가 태어난 일, 태어난 시간이 됩니다. 년, 월, 일, 시, 이렇게 네 가지, 이렇게 기둥, 네 가지의 기둥이라고 해서 넉사자, 기둥주자를 써서 사주라고 표현을 합니다. 글자가 이렇게 보시면 8개가 되겠죠. 8글자. 1개, 2개, 3, 4, 5, 6, 7, 8. 그래서 8글자, 팔자. 그래서 태어난 생년, 월, 일, 시를 가지고 사주팔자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 사주팔자 8글자 안에서 첫 번째로 봐야 될 게 목화토금수 음양오행이 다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를 확인을 해 보아야 합니다. 이 사주는 목, 목 있고 화, 그 다음에 토, 그 다음에 금, 그 다음에 수. 이 사주는 목화, 토, 금, 수 오행이 다 잘 짜여져 있죠. 그래서 이 사주는 사주, 음양, 오행, 목화, 토, 금, 수가 다 골고루 잘 짜여져 있기 때문에 구성원은 굉장히 좋은 사주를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이 사주팔자 8글자 안에 오행이 다 있는 것과 한두 개 빠진 것 차이가 어떤 차이가 있냐면은 사주 오행이 골고루 다 짜여져 있어야 하는데 그 하나하나마다 의미가 있습니다. 그 하나하나마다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 하나가 빠져버리면은 그 살아가면서 그 한 가지 빠진 부분 때문에 항상 걸림돌이 생깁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사주 조화도 이 8글자 안에 목화, 토, 금, 수가 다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를 첫 번째로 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볼 것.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볼 것이 이 사주가 사주팔자를 이제 여기 태어난 연, 태어난 월, 태어난 시간, 태어난 년, 월, 일, 일자리, 이 자리를 일간, 일주라고 표현합니다. 이 자리가 이제 그 당사자의 주인공 자리가 되는데, 요 일간 자리를 기점으로서 이 사주가 신약한지 신강한지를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사주를 봤을 때 이 사주가 조금 강인한 힘이 있는 사주가 있고 사주가 힘이 조금 약한 사주가 있는데, 이 태어난 일간 이 자리는 지금 이 사주는 토죠. 토 흙기운을 가지고 태어났는데 이 토 기운이 사주가 약한 사주가 있고 강한 사주가 있는데, 쉽게 우리가 간단하게 보았을 때 판단할 수 있는 것은 이 사주가 토가 여기 있죠. 토가 만약에 다른 색깔이 있고 노란색이 토가 하나밖에 없다면은 이 사주가 약한 사주가 됩니다. 근데 하지만 지금 보는 이 사주에서는 이제 토가 여기도 하나 있고 또 밑에 깔고 있죠. 예. 요 자리를 깔고 있든지 요 자리를 깔고 있으면은 사주가 좀 강인한 사주로 바뀝니다. 꼭 이 자리가 아니고 이 자리가 아니더라도 다른 자리에도 여러 군데 가지고 계시면은 사주가 좀 강인한 사주가 되는데, 현재 이 사주는 밑에 깔고 있죠. 이렇게 깔고 있어서 뿌리를 내렸다 볼 수가 있습니다. 뿌리를 내렸다. 여기 토가 하나 있고 토가 두 개 있고 토가 세 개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사주가 힘이 있는 강인한 사주가 될 것입니다. 왜 사주가 강한지 약한지 신약한지 신강한지를 봐야 하는 이유가 이 돈과 연관됩니다. 돈, 재물, 사회활동, 자기 주장, 의지, 성격, 재물활동을 이제 재물운이 있으려면은 성격이 강인해야 재물을 끌고 올 수도 있고 재물을 지킬 수 있는 힘이 생기겠죠. 그래서 이 사주팔자에서 두 번째로 봐야 될 것은 이 사주가 신강한지 신약한지를 봐야 되는데, 재물이 많이 왔다 하더라도 내가 사주가 약하면은 재물을 취하기 힘들 것이고, 내가 사주가 강하면은 재물이 오게 되면은 큰 돈을 만질 수 있는 그런 에너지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이 사주가 신약한지 신강한지를 판단하는 게 두 번째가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제 세 번째로 볼 수 있는 것은 이 사주팔자의 이 색깔을 이제 지금 요 색깔이 골고루 다 있죠. 색깔이 빨간색, 연두색, 노란색, 흰색 색깔이 골고루 갖춰져 있는데, 이 색깔이 어디에 자리 잡고 있는지, 어디에 깔고 있는지 그 흐름을 파악을 해야 됩니다. 그 색깔을 봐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이 사주가 노란색이 좀 강하죠. 이렇게 노란색이 좀 강하게 있고 여기도 노란색이 있기 때문에 요 밑에 10년 대운을 봤을 때, 10년 대운을 봤을 때, 10년 대운을 보게 되면 확률적으로 이 사주는 적은 거, 좀 개수가 적은 거, 흰색이 하나, 그리고 빨간색이 또 하나, 그리고 검정색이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이 사주에서는 색깔이 많이 있으니까 10년 운에서나 1년 운에서 이렇게 흐름을 보았을 때 10년 운세에서는 색깔을 봤을 때 노란색이 3개나 있죠. 여기에 노란색이 3개나 있다면은 10년 운세에서는 노란색이 이렇게 들어오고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은 10년 운세에서 이 노란색이 사주팔자에 노란색이 많이 있는데 10년 운세에서 노란색이 또 오게 되면은 이 10년 대운에서는 마이너스가 됩니다. 그러면 1년 운에서도 1년 운을 보았을 때도 1년 세운에서도 노란색이 들어오면은 조금 마이너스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 연두색이 두 개 있죠. 연두색 관이 두 개 있습니다. 관이 두 개 있는데 이 사주팔자 사주명리에서는 한 개, 두 개까지는 적정한 건데 세 개가 오게 되면은 넘친다고 볼 수가 있죠. 그 없는 것과 같다. 그래서 넘치는 형태가 되는데 지금 이 사주를 보게 되면은 관이 여기 하나 있고 또 관이 여기 또 있습니다. 관이 두 개나 있으면 적적하죠. 근데 세 번째 운에서 39세 여기 한 번, 49세에 한 번 또 옵니다. 그러면은 39세에 관이 여기 있는데 관이 두 개인데 관이 여기 또 오죠. 그럼 관이 총 39세 10년 운에서 관이 3개 됩니다. 49세에서도 관이 3개 됩니다. 그러면 관운, 우리가 관운이라고 하죠. 관운이 조금 약해집니다. 아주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조금 약해집니다. 확률적으로. 그러면 여기 흰색은 식신 상관을 나타내는데 여기는 상관이죠. 상관. 흰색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흰색은 하나밖에 없는데 운에서 흰색이 오면은 괜찮게 작용합니다. 흰색은 확률적으로 흰색이 오게 되면은 흰색은 식신상관, 내가 먹고 사는 부분이죠. 의식주를 나타내는데 흰색이 여기 하나밖에 없으니까 운에서 흰색이 온다든지 1년 후에서 흰색이 오게 되면은 바빠집니다. 바쁘게 움직인다. 돈을 벌기 위해서 쫓아다닌다. 일하기 위해서 바쁘다. 할 일이 많다. 정신이 없다. 이렇게 되죠. 이 사주는 근데 59세, 69세에 옵니다. 그러면은 이 노후에 바쁘다 볼 수 있겠죠. 그럼 만약에 젊을 때 30대, 40대 때 오게 되면은 바쁘게 움직여서 재물을 취한다 볼 수 있는데 59, 69 늦은 때도 바쁘게 활동을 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주팔자 노란색은 하나, 둘, 셋 많기 때문에 운에서는 노란색이 안 들어오는 게 낫고 마이너스가 되고, 이 관도 하나, 둘, 두 개인데 운에 또 오면 조금 약해지죠. 아주 아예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조금 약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사주는 빨간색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러면 운에서 빨간색이 들어온 것도 괜찮고, 검정색이 하나 있죠. 그러면 검정색도 들어온 것도 괜찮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 빨간색은 정인이죠. 정인. 빨간색은 정인, 학문, 공부, 지식, 자격증, 뭐 주의 인복 이런 걸 나타내는데 29세에 39세에 날 도와주는 사람들, 내 세력들, 내 자리의 안정성 이런 부분을 나타내서 검정색은 빨간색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운에서 빨간색이 들어오면은 괜찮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또 중요한 것이 이 검정색이죠. 검정색. 검정색이 하나밖에 없는데 이 검정색이 29세에 오게 됩니다.
이 검정색은 여기 보시면 뭐라고 표현되어 있을까요? 정재가 되어 있습니다. 정재. 정재라는 것은 돈과 여자가 됩니다. 그러면 이 사주는 정재. 그러면 29세 10년 후에서 돈과 여자가 옵니다. 실제로 이 29세 이때 10년 동안 엄청난 돈을 만지게 되고, 그리고 또 배우자를 만나서 결혼도 하고 자식도 태어나는 형국이 됩니다. 그래서 세 번째는 사주팔자 구성원과 10년 운과 대립하는 방법과 1년 운세를 대립하는 걸 보았는데, 사주팔자에서 숫자, 색깔을 봤을 때 내가 개수가 많은 게 운에서 언제 들어온지 언제 나가는지 1년 운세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내 사주팔자에 색깔이 없는 거, 부족한 거, 그 부분이 언제 들어오고 언제 나가에 따라서 이제 성장하고 떨어지는 그런 기본적인 운세를 이제 사주명리 판단을 할 수가 있고요. 네 번째로 볼 때는 이 사주팔자에서 이 육친론, 편관, 정재, 비견, 정관의 의미를 한번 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의미. 이 의미를 보는 것은 이게 비견, 비견은 내 주위의 친구들을 많이 만난다, 아는 사람이 많다, 대인관계, 인간관계를 소중하게 생각한다 라고 볼 수 있고, 정관, 관이라는 거는 남자한테는 자식도 되고 관, 벼슬관, 직업을 나타내죠. 그러면 관이 여기도 있고 여기 있으니까 확률적으로 자식이 두 명 생길 수도 있다. 실제 자식 숫자는 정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확률적으로는 자식이 두 명의 자식이 이렇게 생산된다. 그리고 관은 젊을 때 한번 관, 젊을 때 한번 직업을 가졌다가 노후에 또 한번 직업을 가진다. 관이 두 개나 자리 잡고 있죠. 그래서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여기 뭐 겁재, 겁재라는 건 일찍 돈이 나간다. 어릴 때 부모님에서 돈이 깨진다, 나간다. 그리고 정인은 엄마, 그리고 내 주위의 환경, 도와주는 사람들, 상관, 그리고 식신상관, 먹을거리, 먹을 법, 의식주를 나타내고, 정재, 돈과 여자를 나타내는데, 육친론을 봤을 때 편재가 없습니다. 편재. 편재라는 것은 아버지가 되죠. 아버지. 이 사주에서는 아버지 인연이 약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사주에서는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주의 어떤 구성원을 다 하나씩 살펴봤을 때 뭐가 제대로 잘 자리 잡고 있는지 없는지 있는지 그 구성원을 봐야 되는데, 그리고 다섯 번째를 볼 것은 이제 내가 이 자리에 있죠. 이 자리에 있으면은 가까운 걸 찾아야 됩니다. 가까워 있다는 거. 가까운 거, 식신상관. 내가 뭘 그리 먹는 부분에 애착을 가진다. 관, 자식이죠. 자식에 대한 소중함을 깔고 있다. 자식을 중요시 생각한다. 밑에 내 주위 사람들, 친구, 인간관계를 중시한다. 관, 여기 또 있죠. 노후에도 자식 생각한다. 그리고 정재, 젊을 때는 보다는 일찍보다는 요때는 잠시 여자를 배우자한테 신경 쓰지만 노후에 배우자한테 함께 정을 많이 나눈다. 그러면 여기는 좀 멀죠. 이게 정인, 엄마랑 관계는 좀 약하다. 어릴 때는 엄마하고 같이 자라지만 엄마가 좀 멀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반대로 이 사주가 나는 남자 여기 있는데 예를 들어서 여기 내가 여기 있고 여기 정재 이 여자가 여기 있다든지 여기 있으면은 배우자한테 잘 하지 않는다 볼 수 있습니다. 배우자 자리가 멀죠? 그러면 배우자한테 크게 신경 쓰지 않는다 이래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 사주팔자에서 내 일간 내 자리에서 내가 가까이 있는 걸 잘 찾아야 돼. 잘 가까이, 때로는 멀리 있는 거, 멀리 내가 나와 뭐가 거리가 먼지, 그리고 내가 일찍이 어디에 관심을 가지는지, 노후에는 어디 관심을 가지는지 그 흐름을 간단히 알 수가 있죠. 그 처음 사주를 처음 공부하시는 접하는 분들도 실제로 이 색깔을 잘 구비를 잘 보시면 일반 분들은 이 사주팔자하고 10년 운세하고 1년 운세 이게 서로 대립하는 게 조금 헷갈리고 어려울 수가 있는데, 이 색깔이 많은 게 운에서 안 들어오기 좋고 적으면은 들어오면 좋고, 그래서 이 색깔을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이 지금 이 만세력에는 색깔이 이렇게 잘 짜여져 있다는 건 색깔을 보고 빨리 판단하는 거죠. 우리가 책으로 해석하면은 이 색깔을 보시고 판단하기 어렵습니다. 나무 밑에 옆에 다 적어야 됩니다. 근데 하지만 이 색깔이 구비되어 있는 걸 봤을 때 운에서 오는 것과 10년 운 그리고 1년 운 봤을 때 색깔을 서로 잘 대립하시게 되면은 좀 더 수월한 사주풀이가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간단하게 초보자분들을 위한 설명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